19과 왕이신 예수님은 무엇을 하시나요? 19과의 준비물은 교재와 부록 자료, 그리고 펜과 바르게 살기 스티커입니다. 지난 주일에 배운 말씀을 기억하면서 선생님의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신 일은 무엇인가요? 그는 어떤 분이신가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게 하시는 대제사장이세요. 그렇다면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을 위해 하신 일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하시는지 배울 거예요. 먼저 선생님과 함께 내가 왕이 된다면 활동을 통해서 왕이 해야 할 일을 알아보기로 해요. 이 세상에는 수많은 왕과 대통령이 자기 나라를 다스리고 있어요. 나라를 지혜롭게 잘 다스리고 백성을 사랑하는 왕이 있는 반면 그렇지 못한 왕도 있지요. 만약 내가 한 나라의 왕이 된다면 나는 어떤 왕이 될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가 높은 보좌에 앉아 왕관을 쓰고 있고 수많은 백성이 나를 우러러 보고 있어요. 이제 친구들한테 질문을 할게요. 나는 이런 나라를 만들고 싶어요. 여러분은 어떤 나라를 만들고 싶나요? 자유롭게 대답해 보세요. 선생님은 어린이가 많은 나라를 만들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자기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았나요? 여러분이 다스리는 나라는 정말 멋지고 아름답고 살기 좋은 나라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나는 백성을 위해서 왕으로 이런 일을 할 거예요. 여러분이 백성을 위해 어떤 일을 할 건가요? 자유롭게 대답해 보세요. 선생님은 어린이가 많은 나라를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왕이 된다면 엄마 아빠를 위해서 아기들을 잘 돌보아 줄 수 있는 곳을 많이 만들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이런 나라를 만들고 싶어요. 그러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한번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은 백성을 진심으로 아끼는 왕인 것 같아요. 여러분의 백성은 정말 행복할 거예요. 왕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이제 예수님이 어떤 왕이신지 우리 한번 뒷장을 볼게요.
예수님은 우리의 왕으로 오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세요. 왕이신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바르게 알기를 통해서 배워볼게요. 바르게 알기 활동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세 가지 역할을 하셨어요. 선지자, 제사장, 그리고 오늘 들은 왕의 역할이에요. 왕이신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왕이신 예수님에 대한 여러 문장이 있어요. 그런데 중간에 기호들이 섞여서 어떤 문장인지 잘 모르겠어요. 문자표에서 같은 기호를 찾아 밑에 있는 빈칸을 완성해 보세요. 1번을 볼게요. 왕이신 예수님은 공의로 땡땡 하세요. 자, 동그라미 검은색에는 통, 그리고 별표에는 치. 네, 왕이신 예수님은 공의로 통치하세요. 예수님은 공의로 다스리시는 분이에요. 통치는 나라를 다스린다는 뜻이지요. 예수님은 공의로 통치하신다고 하셨어요. 공평하고 의롭다는 의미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를 미워하시고 세상을 공의롭게 심판하실 거예요. 우리 2번을 볼까요? 마른 땅에 냇물 같고 곤비한 땅에 세모. 네, 여기 세모에는 큰이라고 써있죠. 큰 바위 그늘 같으세요. 자, 예수님은 마른 땅에 냇물 같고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신 분이세요. 여기 곤비하다는 말은 아무것도 할 힘이 없을 만큼 지쳐 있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우리가 지치고 힘들 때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왕이세요. 우리 세 번째, 똑같은 말이 위아래에 있어요. 우리 찾아서 적어볼게요. 동그라미, 그 다음에 나무 모양, 리, 그리고 별표, 스, 네모, 도. 예, 똑같은 모양이니 예, 같은 말로 적어볼게요. 자, 3번의 문장을 같이 읽어볼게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어요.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들이 부활해요. 잘 읽었어요.
예수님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나도 예수님처럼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예요. 우리 4번 문장. 자, 모든 통치와 권세를 멸하시고 하나님께 땡땡을 바쳐요. 우리 같이 적어볼게요. 네모, 검은색은 나, 그 다음에 하트, 네, 라. 우리 적은 것을 같이 읽어볼게요. 모든 통치와 권세를 멸하시고 하나님께 나라를 바쳐요. 예, 잘 읽었어요. 예수님은 모든 통치와 권세를 멸하시고 하나님께 나라를 바치세요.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고 하셨어요. 이것을 재림이라고 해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모든 나라가 하나님 아버지께 바쳐지게 될 거예요. 5번 문장. 예수님은 모든 원수를 발 아래에 두신 네모이세요. 자, 여기 골뱅이 모양에 여기는 왕이라고 쓸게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님은 모든 원수를 발 아래에 두신 왕이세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서 예수님을 반대했던 모든 원수들은 왕이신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거예요. 바르게 살기 활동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고 원수를 이기시는 왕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과 보호를 받는 것은 우리에게 큰 기쁨이에요. 왕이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왕 카드를 만들어요. 그리고 완성한 카드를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을 자랑하고 전해볼 거예요. 카드는 친구, 가족, 그리고 나에게도 줄 수 있어요. 부록에는 4장의 예수왕 카드가 있어요. 카드를 뜯어주세요. 카드의 맨 위에는 예수님을 간략히 소개하는 문장이 있어요. 함께 카드를 살펴볼게요. 첫 번째, 예수님은 다스리시는 왕이세요. 나를 다스리시는 왕께 감사한 마음이 어느 정도인지 별에 색칠해 보세요. 선생님은 나를 다스리시는 예수님께 감사한 마음을 별 5개로 표시할게요. 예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세요. 나도 다스리셔서 늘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죠. 우리 부록에서 다스리시는 왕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자, 다스리시는 왕이신 예수님, 예, 스티커를 이렇게 붙였어요. 자, 여러분은 다스리시는 왕 예수님을 누구에게 전하고 싶나요? 전하고 싶은 사람의 이름을 여기 아래 빈칸에 적어보세요. 선생님은 현교라는 친구에게 다스리시는 왕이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싶어요. 자, 두 번째 예수님은 보호하시는 왕이세요. 자, 보호하시는 왕이신 예수님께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 친구들이 별에 색칠해 보세요. 선생님은 별 4개로 나를 보호하시는 예수님께 감사해요. 자, 예수님은 언제 어디서나 나를 지켜주세요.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의지해요. 자, 부록에 알맞은 보호하시는 왕이신 예수님의 그림을 붙여볼게요. 그러면 보호하시는 왕이신 예수님을 누구에게 전하고 싶은가요? 친구들도 빈칸에 적어보세요. 선생님은 수지라는 친구에게 보호하시는 왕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요. 자, 우리 다음을 해볼게요. 다음은 원수를 이기신 왕이세요. 우리 친구들은 원수를 이기신 왕이신 예수님께 얼만큼 감사하고 있나요? 우리 한번 별을 색칠해 볼까요? 선생님은 별 5개로 원수를 이기신 예수님께 감사해요. 자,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어요. 죽음을 이기시고 마귀를 이기신, 원수를 이기신 예수님을 우리 한번 스티커에 붙여볼게요. 자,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붙여보았나요? 원수를 이기신 왕 예수님을 누구에게 소개해주고 싶나요? 친구의 이름을 적어보세요. 선생님은 은성이란 친구에게 전할 거예요. 은성아, 예수님은 너에게 원수를 이기신 왕이시란다. 이렇게 전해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자, 네 번째 카드에는 빈칸이 있어요. 자, 친구들이 내가 자랑하고 싶은 예수님을 자유롭게 적어보세요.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왕이신가요?
선생님은 사랑하는 왕이라고 적었어요. 예수님은 선생님의 사랑하는 왕이 되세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왕이라고 적었나요? 멋진 왕, 또 찬양하고 싶은 왕, 최고의 왕. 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나의 진정한 왕으로 생각하고 높여드리네요. 우리 왕이신 그 예수님께 감사한 마음을 한 번 더 색칠해 보세요. 선생님은 사랑하는 왕 예수님께 별표를 5개 표시했어요. 자, 우리 왕이신 예수님을 한번 스티커에 붙여볼게요. 왕이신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왕이신 예수님을 누구에게 전하고 싶은지 그 사람의 이름을 적어보세요. 선생님은 순호 친구에게 전하고 싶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다 적어보았나요? 이렇게 멋진 예수왕 카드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완성된 예수왕 카드를 내가 이름 적은 사람에게 전해주세요. 전해주면서 왕이신 예수님을 자랑해주세요. 성경에서 발견한 핵심 가르침을 두 번 함께 읽어볼게요. 예수님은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고 원수를 이기시는 참된 왕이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고 원수를 이기시는 참된 왕이세요. 우리는 삶에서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야 해요. 이번 한 주간 예수님이 왕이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세요. 19과 미션 카드를 뜯어주세요. 한 주간 4가지의 미션을 완성하고 집에 있는 미션 카드북에 끼워주세요. 행동 미션이에요. 예수왕 카드를 가족에게 설명해 주세요. 집에서 왕이라는 글자 혹은 왕과 관련된 이미지를 찾고 예수님은 나의 왕이라고 외쳐주세요. 찾은 것은 무엇인지 선생님께 알려주세요. 교리 미션은 핵심 가르침을 기억하여 빈칸을 채워서 읽어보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고 원수를 이기시는 참된 왕이세요.
영상을 보는 미션이에요. 암송 미션은 초성을 채워 외울 말씀을 읽어보세요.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 노릇 하시리니. 고린도전서 15장 25절 말씀. 아멘. 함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나의 진정한 왕이 되어주세요. 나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고 나의 원수를 이기시는 왕 예수님을 사랑해요. 내가 왕이 되지 않고 왕이신 예수님을 따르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